쭉 걸어봐, 엄마. 이렇게 쭉 걸으면서 저기 이제 터널 쪽에 가보게. 내가 뒤에 찍고 갈게. 가봐. 어. 멋있다. 엄마 여기 풍암호수공원은 처음 와보지? 나는 여기서 우리 사무실 여기가 여기 위에 있었잖아. 그러니까 내가 아침에면은 여기 한 바퀴 돌고 사무실 가고 하고 막 그랬어. 운동하고.
연인, 연인 보러 왔다.
어? 맞아. 작년에 연꽃. 저 밑에가 기어, 저 밑에가. 저 밑에 저, 저 호수야. 아, 멋있다. 터널로 가게, 엄마. 어. 여기가 바로 요, 롯, 롯데 아울렛이요. 롯데마트요. 다들 사진 찍느라고 하죠. 뒤에 한번 봐보세요, 엄마. 어, 됐어요. 멋있어. 어, 가, 인자. 엄마, 하고자 싶은 대로 쭉 걸어가셔요. 내가 찍고 갈라니까. 냄새 많이 나지? 그래, 이 색깔은 냄새가 많이 나더라. 내일 비 오면 많이 터질 것 같다. 내일 비 온다겠지? 음, 바람, 비 올 바람이다. 아, 그러구만.
아, 된다고 지금 해놨다고.
아, 오, 저 하얀색은 진짜 이쁘다. 쭉 가봐. 저거. 그니까 빨간색, 분홍색, 노란색, 하얀색 그러네. 터널이. 어. 음. 엄마가 천천히 이제 걸어와. 내가 뒤에서 찍을게. 엄마가 하고 싶은 대로 와. 내가 그 유튜브 할머니라고 올리든가 이거 해갖고 그냥 본 사람들이 많으면은 돈을 많이 벌어. <laughs> 그런 게.
돈이야 쓸 만큼만 있으면 되는데. 자, 엄마, 엄마 하고 싶은 대로 오세요. 내가 알아서 찍을란게.
어, 무슨 뭐 코스모스만 이고 꽃이.
그러네.
음, 자,
아, 냄새 좋다. 요리 돌아서 하얀색으로 그러면 걸어가면 되겠다. 잘 왔지?
음, 정말 이렇게 돌았으면 향기가 진짜 좋아.
어, 여가 향기가 제일로 많이 나요. 하얀색이 향기가 제일로 많더라고. 아, 냄새가 좋다.
그러니까 돈이 남을 수밖에 없지. 내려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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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는 막 줘도 몰라.
어, 그래.
그래서 근데 이게 아니
오, 이쁘다. 이리 와서 봐보세요. 이쪽에 봐보면 또 틀리네. 몽글몽글 뭐 허벌나 피어있네, 여기는. 저 봐봐. 여기서 보면 몽글몽글 피어있지. 꽃그늘에 앉아 꽃잎들을 보면 꽃물 들어가는 마음 그 꽃 가슴에 품으면 모두 환해지는 세상. 꽃 속에 묻혀 꽃그늘에 앉으면 바람에도 꽃빛 묻어 햇살에 꽃내 어리, 꽃내음 어리고. 오, 이거 색깔 진짜 이쁘다. 아스트리드 그라핀.
야, 고급지다, 이거 색깔이. 예.
음.
진짜 그러네. 냄새는 별로 안 나지?
음.
그러더라고. 이렇게 개량종 같은 경우는 저 하얀색이 냄새가 많이 나.
노란색이 제일, 노란색이 제일 많이.
냄새 맡아봐. 어, 이 하얀색이 냄새가 많이 나. 냄새 많이 나지?
냄새는 잘 모르.
안 난가?
딱 냄새는 잘 모르.
냄새가 안 나?
냄새 잘 모르.
어, 냄새가 이상하다, 엄마. 엄마 냄새 이상해, 이거.
향기가 강하다고.
어, 냄새 이상하다. 예.
음.
강하긴 하다.
살짝 이렇게 돌리면 냄새가 나.
오케이.
이건 별로 하도 버리고 이렇게
아이고, 좀 앉았다 가야 되겠다.
약간 이렇게 하면 버리고 이렇게 나오고.
노래 한 자리 하시오, 엄마. 어? 노래 한 자리에. 바람도 시원하게 부네.
그게 근데? 응.
엄마 핫도그 사줄까?
아니, 집에서 있어서
아, 엉덩이가 따뜻하네.
이게 좋네.
아,
나는 더워, 더워.
아, 아따, 멋있다. 깜짝이야. 오월의 마지막이다.
행복한 시간아.